뽀글뽀글 뚝배기 된장찌개 시작합니다. 뚝배기에 시판용 강된장 백오십 그램짜리 하나고요. 집된장 큰 한 스푼 준비해 주. 먼저 뚝배기에 물을 붓고 집된장하고 강된장 시판용하고 섞어주세요. 이렇게 해서 간을 보세요. 간을 보시고 기호에 맞게끔 물로 간 조절해 주시면 됩니다. 여기에 농축육수 두 알 넣어줍니다. 뚝배기에 감자 한 개 썰어 약간의 애호박 반달쓰기 한 거 먼저 한 소끔 끓여줍니다. 대파 한 뿌리, 양파 작은 거 한 개하고 청양고추 두 개, 홍고추 하나하고 두부 반모 준비해줍니다. 애호박을 넣고 먼저 한 소끔 끓여주고 거품을 살짝 걷어줍니다. 그리고 두부 썰은 걸 다 넣어주세요. 양파하고 대파하고 청양고추하고 홍고추 썰은 거 다 넣어줍니다. 이렇게 해서 한 소끔만 더 끓여주세요. 뽀글뽀글 뚝배기 된장찌개 완성.